호스피스 병동에서. 이광숙. 오래 묵힌 씨간장 같은 마음 그립고 그립다. 불안한 심박수 작은 흐느낌. 서러움은 발효되어 쌓이고 두 손 모은 간절함으로 밤을 새워보지만 지극한 염원 담아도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. 호스피스 병동에서. 이광숙. 비가 내립니다. 가뭄 끝 단비였다지만 제겐 그저 야속하기 그지없는 세찬 비바람일 뿐입니다. 하염없이 눈물 나립니다. 사나운 비바람 흔들리는 심전도 그래프. 놀란 가슴 쿵쿵 거리는데 당신은 먼 길 가신다 합니다. 바라오니 간절히 바라오니 부디 사나운 빗길일랑 잠시 피했다 가시옵소서. 바라오니 간절히 바라오니 부디 사나운 빗길일랑 잠시 피했다 가시옵소서.